부처님을 가까이 두기 위해서는 다른 수가 없습니다. 부처님 이름은 부사의 이름입니다. 우리가 이제 자기 아버지 아버지 하고 불러도 아버지가 얼마나 참 그리워집니까? 엄마 엄마 불러도 엄마가 얼마나 더욱더 그리워집니까? 부처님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중생의 근원적인 생명의 이름이란 말입니다. 따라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은 그 명호부사이라 이름 자체에 가서 부사의 연, 행복이나 지혜나 자비나 모두가 다 거기에 다 깃들여 있는 그런 이름입니다. 한 번 부르면 한 번 부르만치. 그러기에 부처님 이름은 아가타약이라. 아가타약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만병통치약이라. 부처님 이름은 만병통치약입니다. 병이나 무엇이나 우리 번뇌나 부처님 이름은 한 번 부름만치 우리 업장이 녹아가지고 우리 마음이 맑아지고 또 주변도 정화시킨단 말입니다.